어? 오, 야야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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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자, 오늘은 스코포포비아 시선공포증이라는 모드와 예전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했었던 더 페이크 플레이어라는 공포 모드, 이렇게 총 두 가지 모드가 있는 마인크래프트에서 한번 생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제럴드라고 하는 플레이어가 저 혼자 있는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뭔가 손에 이상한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한번 이렇게 설치해 보면은 좋아. 뭔가 인형 같은 느낌? 이게 도대체 뭘 하는 건지 아직까지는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스코포 포비아? 스코포포비아는 모드 설명란에 아날로그 호러 만델라 카탈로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드라고 하는데 뭔가 굉장히 섬뜩하고 소름 돋는 그런 모드일 것 같아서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뭔가 주위에서 갑자기 저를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니 그런데 오케이. 저기 지금 뭐야 뭐야 난파선이랑 ruined portal 발견? 오오오 깜짝이야. 좋아. 아니 이거 시작 지점에 이렇게 구조물까지 있고 완전 좋은데요? 과연 상자가 몇 개 있을지. 아니 이거 근데 보니까 안에 상자가 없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하, 그러면 일단 빨리 ruined portal까지 가서 상자 좀 열어보고 그 다음에 석탄 찾기. 나이스. 그래도 행운 금 곡괭이라서 석탄은 많이 많이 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금 있다가 집 지을 때 유리 만들기 위해서 모래 살짝 캐주고 빠르게 식량 구하고 석탄 찾고 집 짓기. 오 좋아. 가는 길에 있는 호박까지. 그리고 여기서 돌 좀 캔 다음 바로 돌곡괭이 돌도끼. 아니 이거 뭐야, 해가 벌써 지고 있다고? 침대랑 석탄도 못 구했는데 해가 너무 빨리 지고 있는데요? 어우야. 아니 뭐야, 지금 밤이 되니까 오, 이렇게 제 앞에 등장한 두 친구? 약간 뼈다귀 해골 같은 친구가 스코포포비아 친구 같은데. 어 야야야. 어, 야 뭐야? 어? Alternate? 아니 이게 뭐야? 허, 갑자기 그냥 어우, 제가 쳐다보지 않으니까 순식간에 다가와서 그냥 한 방에 뭔가 놀라게 하거나 그런 효과는 없이 한 방에 저를 없애버립니다. 일단 다시 죽었던 장소로 좀 돌아가 볼게요.
솔직히 약간 첫날이라서 뭔가 저를 공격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았는데 바로 공격해버리는 모습. 어, 이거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그 시작할 때 저한테 준 그 인형을 뭔가 설치하면은 저를 쳐다보는 녀석이 등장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일단 다시 돌아오는데 성공! 아우 깜짝이야. 아니 땅에 떨어진 인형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오! 일단 아침이 찾아올 때까지 좀 안전한 곳에서 아, 야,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 가라, 제발 가. 어, 저기 지금 페이크 플레이어. 어, 제럴드. 오케이, 사라지고, 어, 또 다른 친구가 나타났는데, 뭐야, 저기 보이는 저 친구는 좀 생긴 모습이 다른 것 같은데요? 아니, 뭐야. 오케이. 야야야야. 아니, 이거 번갈아 가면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그래도 지금 첫째 날이라 그런지 이 친구는 그냥 쳐다만 보고 저를 공격하진 않네요. 어, 저기 지금 양이 있는데 한번 갔다 와 볼까요? 오케이. 오, 사라졌다. 나이스 나이스. 야, 가, 가, 가. 어, 야, 너 또 왜 거기서 나 지켜보고 있어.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어어어, 아니, 아니. 오, 오, 제발, 제발, 제발. 나 그냥 갈게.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지금 이렇게 완전, 어? 오, 야야야. 아니. <laughs> 야, 진짜 왜 그래? 때려지나? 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위험해. 지금 이렇게 뭔가 이상한 효과가 하나 걸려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계속 저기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저 친구. 뭔가 저 친구는 근데 좀비같이 그냥 플레이어 같이 생겨서 보트 같은 거를 설치하면은 그냥 보트에 탑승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아침에 안 오는 거야? 오! 뭐야? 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일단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이거 설치해두고. 좋아. 지금 아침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에 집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땅만 좀 만들고. 좋아. 드디어 찾아온 아침. 오. 아니 뭐야 진짜. 지금 아침인데? 야, 왜 그래 왜? 저기요?
일단 오, 사라졌다. 그러면은 이제 내려가서 양도 잡고 집 지을 재료들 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양. 그러면은 일단은 침대 빨리 만들어서 이쪽에 스폰 설정해주고 집 지을 재료 빠르게 좀 구해볼게요. 저기 지금 뭔가 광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나무도. 그래도 다행히 아침에는 꽤 안전한 것 같네요. 좋아. 오, 오니까 바로 석탄. 지금 이 이상 현상이 계속해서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괜찮은 거 맞겠지? 자, 그러면은 석탄도 구했으니까 다시 조금 전 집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돌로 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계단, 그 다음 다락문까지 만들어서 다락문 여기 설치해주고 계단까지 바로 설치하고, 여기에 있는 다락문을 이용해서 괴물, 조금 전에 본 그 괴물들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빠지게 설계를 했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좀 간단하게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여러 방면으로 밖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시야 확보해주기. 좋아. 그 다음 이쪽으로 떨어지니까 여기 밑을 좀 파서 여기에 보트 설치하기. 그러면은 만약 오, 야야야야야, 아니, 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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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오니? 어어! 하! 뭐야, 프리처? 저를 조금 전에 처음 제압했던 그 친구랑은 다른 친구였네요? 뭔가 생긴 모습만 다른 줄 알았는데, 오, 이름까지 완전히 다른 친구였습니다. 얼터네이트. 저를 처음에 죽인 친구는 얼터네이트였는데 조금 전 그 친구는 프리처라는 친구. 오케이. 아니 이거 일단 여기도 그러면은 조금 전에 그냥 넘어오는 걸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바로 그냥 빠지겠죠? 좋아 좋아. 어, 아니 근데 저렇게 넘어올 줄은 좀 예상하지 못했는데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일단 오늘은 유리를 설치하면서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좋아, 그러면 이렇게 유리 구워놓고 일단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달콤한 꿈. 아침이 찾아왔고요. 그러면은 야야야, 가, 가, 가. 이제 여기서 좀 지하로 내려가서 철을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굉장히 많은 무서운 친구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대비해서, 그리고 또 잡을 수 있으면 잡기 위해 지하로 내려가서 파밍, 바로 철 풀세트를 목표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광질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지하에 들어갔을 때 뭔가 특이한 현상은 발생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직 좀 얼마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 걸 수 있겠지만, 오, 좋아 좋아. 지금 아래로 들어오니까 굉장히 큰 동굴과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오, 동굴이라서 철도 굉장히 많이 있는 모습. 이거 잘하면은 한 번에 철 풀세트 맞출 만큼 다 캘 수 있을 것 같은데, 철 풀세트 맞출 만큼 철 캐는데 지금 성공했고요. 그러면 일단 올라가서 빠르게 좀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밤에 괴물 친구들 지금 등장해서 제가 본 괴물 친구가 세 마리 되는 것 같은데 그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해도 지금 나오니까 이렇게 지고 있고요. 일단은 마저 유리창 설치. 좋아, 나이스. 그리고 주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되면은 또 나와줄 거기 때문에. 야, 뭐야? 아니 뭐야? 어. 아. 어. 아, 소름 끼쳐. 아, 진짜 뭐야? 방금 갑자기 뭔가 땅에서 이상한 뭔가 블럭을 설치하는 듯한 효과랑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나요? 오케이. 이렇게 잡을 준비, 철 풀세트는 갖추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제 주위를 둘러보면서 등장하는 녀석을 바로 한번 이렇게 보트에 태워서 잡아보는 걸로. 좋아, 나와라 나와. 오케이. 지금 저기 앞에 등장한 페이크 플레이어 이렇게 좀 준비하고 다가가 보겠습니다. 야야야. 어? 아니 뭐야. 야, 오니? 너 오는 거야? 야, 와봐. 이렇게 보면은, 야, 너 말고. 아니 와보라니까. 아, 아, 아. 으... 과연 저는 계속해서 등장하는 스코포포비아 괴물과 페이크 플레이어 제럴드를 다음 생존기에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공포모드 생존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